안녕하세요. 끝까지 보면 홈에 플러스를 주는 스틱코리아TV 신강규입니다. 오늘은 캠프라인 등산화 중에 가볍게 출시되고 목 높이가 중목 정도 되죠. 근데도 이 표현은 이 로우 컷 등산화로 나왔는데 제가 봤을 때는 미들 컷과 로우 컷 사이 정도 되는 그런 등산화로 산티아고입니다. 산티아고는 산티아고 로우와 일반 산티아고 두 가지로 나왔는데 오늘 할 것은 산티아고 일반 산티아고로 합니다. 로우가 아닌 산티아고입니다. 남녀 공용으로 이렇게 나오고 브라운과 그레이로 이렇게 출시되어 있습니다. 브라운 그레이로 나오고 등산화 자체는 이 발볼이 조금 넓고 무게를 많이 줄인 등산화로 가죽 비율을 좀 줄였고 메쉬 비율을 좀 높여서 무게를 많이 줄였다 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230부터 300까지 나온다고 합니다. 여기 지금 브라운 색상인데 이렇게 항상 신상품으로 나오는 거, 이 여불끈이 이렇게 들어있고 신발 두 짝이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브라운이고 그레이도 같이 보여드리겠습니다. 한 짝씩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발볼이 좀 넓기 때문에 누구나 편안하게 신을 수 있는데 이제 볼이 많이 좁으신 분, 내 발볼은 칼발이다 그러신 분은 요거 신으면 양말을 많이 두껍게 신어야 된다 하는 게고, 일반적으로 발볼 좀 넓고 하신 분들은 신으면 아주 좋은 훌륭한 등산화로 보입니다. 산티아고 브라운 그레이입니다. 남녀 공용이라고 말씀드렸고 230부터 300까지 나오니까 언제 어디서나 편안하게 등산을 즐길 수 있도록 제작되어 있습니다. 아웃사이드, 뒤축, 앞쪽 코, toe cap 부분이죠. 그 다음 안쪽, 인사이드죠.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데 산티아고는 이렇게 고리가 이렇게 끈고리 되어 있고 뒤에 쇠고리가 두 개 되어 있고, 쇠고리 두 개는 뺐다 꼈다 하기 때문에 이렇게 끈 맬 때 당길 수 있도록 되어 있고, 여기는 고정식으로 되어 있고 끈을 줄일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거죠. 자, 여기서 보면은 산티아고는 방수 누벅과 방수 스플릿에 누벅, 아웃사이드 누벅, 중간에 스플릿, 스플릿는 세무라고도 하죠, 일반. 그 다음 세모진 부분에 메쉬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세 가지로 이렇게 외벽에 형성되어 있고, 이 안쪽에는 뭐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고어텍스 필름이 여기 붙어 있고 name tag로 이렇게 name tag도 붙어 있는 상태입니다. 고어텍스 태그이 붙어 있는 상태고 메쉬로 형성되어 있어요. 고어텍스 필름 전체를 감싸고 있기 때문에 비가 새어 들어오지는 않고 땀은 밖으로 노출되는 그런 현상이죠.
그 다음 중창은 파일론 midsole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가 있고 여기까지 쭉 들어가 있는데 여기에 플라스틱으로 덧대어 놨는 거는 모양 잡기도 할 뿐더러 발의 뒤틀림을 방어해 주도록 이렇게 해놨죠. 요거는 파일론 midsole이 안팎으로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 다음 밑창은 캠프라인만의 특화된 ridge edge 고무창을 쓰고 있습니다. 뭡니까 이게? 쩍쩍 잘 붙고 미끄럼 방지가 탁월하다 하는 거죠. 이렇게 했을 때 접지력이 우수한 특징으로 캠프라인 등산화는 등산 동호인들 입소문에 의해 판매가 되고 있고, 이 광고 자체를 하질 않는 그런 회사입니다. 이 모든 게 입소문에 의해 판매가 되고 있는 것은 그만큼 상품성이 뛰어나기 때문에 판매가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또 등산화 전문 업체라고 보시면 되죠. 등산화 공장을 갖고 직접 생산해서 직접 대리점을 통해 유통을 시키는 그런 형태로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태그로는 이렇게 고어텍스 태그이 붙어 있고, ridge edge 고무창, 밑바닥 ridge edge 고무창은 접지력이 좋다. 그 다음 기본 메모리 폼 깔창이 이렇게 들어있는데, 요거보다 더 좋은 거는 까미노 스포트 깔창 판매용으로 나오는 게 또 있습니다. 그거를 또 따로 설명드리는데, 요 자체만으로도 만족도가 높은데, 이제 신발이 살짝 크거나 내가는 좀 더 발이 편하기를 원하면은 까미노 스포트 깔창도 추천하니까 그것도 좀 이따 따로 설명드릴 테니 잘 보시면 되고, 취급주의사항 가격표 이렇게 나오는데, 가격표는 24만 2천원대 가격에 실판매 가격은 19만 3,600원입니다. 24만 2천원에 기본 20%가 캠프라인 등산화에 DC가 들어갑니다. 그러면 19만 3,600원에 요렇게 그레이, 브라운, 산티아고 매장에서 구매할 수 있는 가격이라 보시면 된다 하는 게 요 등산화의 특징이다 하는 겁니다. 보시면 발볼이 조금 넓게 이렇게 넉넉하게 잡혀 있기 때문에 발이 넉넉한 볼이 좀 넓으신 분들이 신어도 무난하게 편안하게 신을 수 있는 그런 등산화를 보시면 된다 합니다. 그 다음 이 등산화 케이스가 이렇게 나옵니다. 지금 등산화 케이스가 파란색에 까만색이 있고, 요건 지금 넣어놨는 상태인데 올 검정색이 이렇게 나옵니다. 뒤쪽을 열어서 들어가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 국내에 제작되어 있고 아주 잘 만들었는 제품입니다. 이렇게 등산에 이렇게 들어가는 게고, 국내에 생산되는 제품 최고 높은 것까지 다 들어갈 수 있도록 제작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신발이 들어갈 수 있도록 되어 있고, 안쪽에도 박음질 자체가 이중으로 잘 되어 있다 하는 거와 이렇게 바닥면이 수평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받침이 또 들어가 있고, 박음질 자체도 이중으로 이렇게 원단 마감을 다 해놨기 때문에 안심하고 쓰셔도 상관없고, 원단 자체도 고급 원단을 썼다 하는 겁니다. 이렇게 여기 숨을 쉴 수 있도록 옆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숨 쉴 수 있도록 되어 있고, 뒤에는 name tag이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명함이 들어갈 수 있도록 제작되어 있습니다. 넣는 거는 이렇게 연 상태로 뒤로 그냥 쑥 밀어 넣으면 끝나는 형태입니다. 이렇게 끝나는 형태로 지퍼를 잠가주면 끝나는 형태죠. 자, 여기서 등산화 케이스가 왜 이렇게 나오는 게 좋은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케이스가 등산화가 들어가지 않았을 때는 이렇게 납작해져야 우리가 보관하기에 편리하고, 사용할 때는 등산화가 들어가면 이렇게 자연적으로 모양이 잡히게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편하게 쓸 수 있고, 저희 스티코리아에서 직접 생산된 제품이니까 안심하고 쓰시면 됩니다. 가격은 9,000원입니다. 9,000원. 9,000원에 판매되고 있고, 그 다음 까미노 서포트 깔창이 이렇게 나옵니다. 제가 아까 기본 깔창, 메모리 폼 깔창보다 조금 더 고급스러운 걸 원하신다 하면 까미노 서포트 깔창을 구매하시면 되는데, 이렇게 두 개가 들어있는데 이 부분에 특징이 있습니다. 이 부분에 안쪽은 똑같다고 보시면 되고, 뒤축 부분에 보면은 뭐냐면 여기는 이렇게 흔적흔적거리죠. 뒤에는 여기 파란색이 그린색이라 하죠. 플라스틱을 덧대놔서 뒤틀림을 방지하도록 해놨습니다. 그리고 뒤축 부분, 뒤꿈치 축 부분에는 실리콘 처리가 되어 있어서 미끄럼이 방지가 되고 접지가 아주 우수하게 되어 쫙 붙어버린다 하는 거죠. 딱 붙기 때문에 움직이지 않도록 되어 있다 하는 요 특징을 갖고 있는 까메노 스포트 깔창입니다. 택 가격 20,000원, 실판매 가격 16,000원인데 요 또한 스티코리아에서는 변화를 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등산 양말이 여태까지는 남자 것만 판매를 했었는데 지금은 여자 것도 이렇게 나왔습니다. 캠프라인 포시즌 2 양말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똑같이 되어 있고, 양말 색깔은 여자 거는 약간 파란색이 되어 있고, 이거는 곤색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남자 거는 곤색이 많이 들어가 있고 여자 거는 파란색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나올 때마다 색깔은 조금 조금씩 바뀌니까 뭐 색깔에는 부담을 안 가져도 될 것 같고, 크기에서도 이만큼 차이 나죠. 남녀 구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보면은 되어 있는데, 이건 여성용이고 남성용입니다. 여기에 보면 택이 이렇게 한 개 붙어 있습니다. HDT라고 이렇게 붙어 있는데, 이건 뭐냐면은 이 원사 자체가 지압 원사를 썼다 하는 특징입니다. 여기 일반 원사를 썼는 게 아니고 원사를 지압 원사를 써서 우리 이 혈액순환에 조금 거의 미세하지만 도움을 줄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다 하는 게고, 이 회색 부분 바닥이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되니까 회색 부분과 뒤꿈치 부분 요쪽으로는 이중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곤색 부분은 한 겹으로 되어 있는 특징이고, 주름이 아치 부분, 발목과 발등 부분 주름이 들어있고 발목 부분에도 주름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주름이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어야만 이게 벗겨지질 않습니다. 신고 다닐 때. 그리고 이 등산화가 적게 나서 한 치수를 크게 신어라, 두 치수를 크게 신어라 하는 게 아니고, 양말 자체가 바닥이 이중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한 치수, 두 치수를 크게 신으라 하는 거라고 아시면 됩니다. 인터넷가 6,900원입니다. 저희 스티코리아는 또 변화를 주고 있으니까 요것도 한꺼번에 같이 구매하시면은 훨씬 더 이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올린 영상들은 지금 오늘은 산티아고와 그 소품들이 같이 진열되어 있고, 또 등산화 케이스도, 캠프라인 등산화 케이스도 같이 리뷰되어 있으니까 구매하실 때는 캠프라인 전 제품, 신상품 위주로 모든 등산화 종류가 다 리뷰되어 있으니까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스티코리아를 문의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홈에 플러스를 조금 더 드리고자 노력하는 스틱코리아와 함께라면 행복한 산행이 되리라 믿습니다. 구매는 스틱코리아입니다. 이상입니다.